내가 여기 어떻게 온 거지? 여긴 대체 어디야? 저기요! 누구 없어요? 여긴 귀신 동굴 같은데. 저쪽에 길이 있으니 돌아서 가보자. 앞에 상자가 있어. 가서 한번 보자. 뭔가 쓰여 있어. 이건 좀비 바퀴벌레? 주변에 시체가 있는 걸까?
장치를 열었어. 이쪽으로 와봐.
조금만 버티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덤벼보든지 다 죽여줄게. 일행들이 문 뒤쪽에 있어요. 얼른 따라가죠.
제가 도울게요.
백훈도 양반은 못 되네. 여기가 바로 구룡의 백룡파의 백훈 도련님이야.
이 고대 비단책은 어디서 난 거야?
귀신 동굴에서요. 정확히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게 뭐죠?
고대 비단책에는 역사만 기록된 게 아니라 그림 문자 기술을 사용한 지도가 숨겨져 있어. 고대 비단책은 여러 권이 있어. 나도 예전에 한 권을 얻었는데 기원전 칠 세기경 김상황의 이야기가 적혀 있었어.
어이, 맹인 안마사를 찾고 있나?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
눈은 안 보여도 마음으로 볼 수 있지. 네가 궁금해하는 그 여우 가면 나도 잘 알아. 하지만 지금 네 능력으로 조사하면 너무 위험하니 기술을 먼저 배우는 게 좋을 것 같네. 정말 빨리 배우는데 너 같은 천재는 보기 힘들다고.
이제 여우 가면에 대해 말해줄 거죠?
여우 가면 아래에 적힌 글자를 가로로 해서 보면 기원전 칠 세기경 문자야. 그걸 잘 확인해봐.
이 비단책을 해독해봤더니 고대 무덤의 지도였어.
왕릉 정전. 여기가 어디죠?
백문파가 정부의 땅을 개발할 때 땅속에서 비단책 한 권을 파냈지. 그 뒤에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 이 몸이 같이 가줄게. 무슨 이득을 보려는 게 아니라 널 지켜주려고 가는 거야. 지도에 왕릉 정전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어. 열어봐.
벽 뒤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걸 보니 여기가 왕릉정전이겠네. 탐사꾼으로서 그냥 지나칠 수 없지.
벽이 너무 견고해 보이는데 이걸 부술 수 있을까요?
부서? 그건 하수나 하는 짓이지. 고수는 폭약을 사용해. 벽 앞에 가서 폭약을 설치해. 폭파 시간은 다치지 않게 길게 잡고. 곧 폭발해. 멀리 떨어져. 방금 길을 뚫는다고 폭약을 다 써버리지 않았으면 이딴 철문이야 그냥 여는 건데.
저기 장비들이 흩어져 있어요. 방금 전까지 누군가 있었나 봐요.
총도 폭약도 없었는데 적들이 알아서 도와주네. 가보자. 좋은 물건을 찾아낼 수도 있잖아.
내가 왜 이 낡은 사진 안에 있는 거지? 옆에 이 사람은 또 누구고? 백. 이 사진에 있는 사람은 저라...
사진 속 백동일은 한참 젊은데 너는...
기억이 안 나요.
에이, 됐어. 어? 저기 안피아 아니야? 왜 여기 있지? 큰일이야. 녀석들이 좀비를 장악했어. 처리 못하면 우리도 여기서 끝장이야.
안 되잖아요.
그래, 너도 실전 감각을 익혀야지. 저건 안피라 목소리야. 저 안에 있어. 이런, 벽에 난 틈이 너무 좁아. 나한테 시킬 건 아니지?
제가 더...
하, 재수가 안 좋으려니까 외국인들이랑 보물 찾으러 왔다가 좀비를 만나다니.
다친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아, 괜찮아요. 당신이 좀비를 처리했다면서요? 고마워요. 그 외국인들이 아무래도 수상해요. 얼른 나가서 백훈에게 알려야겠어요. 전 여기서 쉬고 있을게요. 이 등불은 당신이 가져가세요. 필요할지도 모르잖아.
저쪽에 관이 있어. 안에 엄청난 보물이 있을 거야. 확인해보자.
철문이 꿈쩍도 안 해요. 못 들어가겠어요.
그러네. 오, 오, 이 등잔대 좀 봐. 한쪽은 밝은데 한쪽은 어두워. 게다가 불이 푸른 빛을 띠고 있어.
문을 여는 장치 같은데. 제가 가볼게요.
그렇게 찾아도 안 보이던 게 포기하니까 나오네. 내가 말했지? 이 몸만 믿고 따라오면 빈손으로 돌아갈 일은 없다니까.
백훈은 또 자기 가게에 물건을 감정하러 갔을 거야.
가게도 있어요?
사진 속에 있는 너랑 우리 셋째 삼촌의 옷차림을 보면 아마 뜻밖의 사고를 당해서 기억을 잃어버렸을 거야.
어쩐지 고대 무덤을 탐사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더라고.
제, 제가 구룡의 사람이라고요?
그래. 여우 가면을 연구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 이참에 구룡회에 대해서 알아봐.
또 만났네요.
석관이 공중에 매달려 있어. 저걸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용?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종소리가 나고 환각에 빠진 것 같아. 네가 찾는 물건은 바로 이 석관 안에 있을 거야.
백훈 오빠가 당신을 인정할 만하네요. 확실히 다른 사람과는 달라요.